현재 지구상 가장 큰 뱀으로 알려진 초록 아나콘다, 평균적으로 그 길이는 5에서 6m가량이며 기록상으로 가장 컸던 개체는 약 8m이고 그들의 무게는 기본적으로 100kg 언저리이다. 그러나 예로부터 수리남, 가이아나 등 남아메리카 아마존 분지 원주민들 사이에서는 믿기 힘든 거대한 아나콘다에 관한 이야기가 있다. 그들 사이에서 이 아나콘다에 관한 이야기는 부족 대대로 현대까지 전해 내려오고 있다. 원주민들의 전승에 따르면 해당 아나콘다의 길이는 50피트에서 100피트. 이 거대한 아나콘다의 최초 목격 기록은 초기 유럽 탐험가들이 빽빽한 정글에 들어가 최대 60피트 길이의 거대한 뱀을 본 기록이다. 현대에는 길이가 7m 이상인 아나콘다를 발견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지만 과거 원주민들의 주장으로는 50피트 이상의 뱀을 정글에선 흔하게 볼 수 있다고 주장한 기록도 있었다. 가장 유명한 목격담으로는 영국의 고고학자 퍼시 포싯이 1906년 동료와 원주민들과 함께 남미 아마존 분지의 리오 아부나 강을 따라 표류하던 중 보트의 뱃머리에 거대한 뱀의 머리가 올라오는 것을 발견했다. 놀란 퍼시 포싯과 그의 동료들은 뱀을 향해 총을 난사했고 뱀은 죽었다고 한다. 해당 뱀의 몸의 지름은 12인치로 작은 편이었지만 길이는 62피트로 측정이 됐다. 그러나 길이가 길이인 만큼 해당 뱀의 무게는 수백 킬로그램으로 추정되었으며 뱀의 사체를 보트에 적재할 수 없었다고 한다.
우리가 강을 표류하던 중 여지껏 본 적이 없는 거대한 아나콘다가 우리 보트로 올라왔습니다. 우리는 그를 향해 소총을 발포했습니다.
퍼시 포싯은 그 강을 벗어나 내륙 고무 채취업자와 원주민들을 인터뷰했고 주민들은 입을 모아 폭은 6피트이며 최소 80피트 길이의 뱀이 늪지대 강둑의 흔적을 남기는 것에 대해 이야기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퍼시 포싯의 주장을 과장이나 거짓으로 생각했지만 cryptid 학자 버나드 휴벨만스는 퍼시 포싯의 주장을 옹호하며 해당 아나콘다는 실존하던 개체이며 멸종된 종이라 주장했다. 아나콘다는 워터 보아라고 불릴 정도로 대개의 시간을 물에서 보낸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거대한 뱀이 아마존 분지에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는 주장이다. 예로부터 스페인 탐험가들은 열대우림에서 80피트가 넘는 뱀이 소처럼 큰 짐승을 잡아먹는다고 언급했다. 현대의 과학자들은 해당 아나콘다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덜 희귀할 수도 있다고 주장한다. 거대한 아마존 분지는 여전히 발견되지 않은 생물들과 미개척된 수백만 평방킬로미터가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생물과 알려지지 않은 거대한 종의 근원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 그들의 주장이다.